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12억 이하 1주택자 올해부터 종부세 안 낼 듯 한다라는 소식이네요. 대선 급한 여당 부동산 세금을 손질하고 있습니다. 납부 기준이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 검토하고 있고요. 부과대상 세액 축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3기 신도시 30,200가구 7월부터 4차례 사전청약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과다한 비판을 받아들여 관련 법규 개정을 올해부터 1주택자 종부세를 부담을 낮추기로 하는 방향으로 잡았고요. 당정은 이와 함께 공시가격 급등에 따른 재산세 부담 완화 방안도 함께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뭐 선거 그냥 지고 나니까 바로 그냥 꼬리 내리네요. 선거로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예전에 같으면은 뭐죠? 쿠데타라든지 나라를 전복시키고 여기서 유정자를 아웃시키고 사형시키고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민주화된 국가이기 때문에 선거에 의해서 이렇게 배제시켜버리면 되니까 자기네들이 유정자가 배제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세금을 이렇게 조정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입니다. 얼마나 조정할지 한번 봐볼 것 같습니다. 종부세 기준 12억 된 20여만 명, 20여만 가구가 빠집니다. 4인 가족으로 하면 뭐 80만, 3인 가구로도 한 60만이 빠지네요. 그러면 종부세 기준 12억 대 20여만 가구가 빠져 재산세 감면도 크게 늘어날 것이다. 종부세 어떻게 바뀌었나? 2005년 종부세 도입했다. 9억 원 초과 주택의 종부세를 부과했고요. 2006년 9억 원에서 기준에서 6억 원으로 하향 세대 합산 도입을 했고요. 2008년 세대 합산 위헌 판결을 받았어요. 2009년에 1주택세 한해 9억 원으로 상향했어요. 자, 2020년 상향 방침 12억 기준 유력하다. 1주택자 종부세율 봤더니 3억 원 이하 0.6, 3억에서 6억 0.8, 6억에서 12억 1.2%, 12억에서 50억 1.6%, 50억에서 94억 2.2%, 94억에서 3.0%. 이건 주택 관련된 거고요. 또 이게 뭐 상업시설, 토지 뭐 따로따로 다 종부세가 있습니다. 보유세를 강화하고 외치더니 선거가 박살나고 나자마자 여당들 당대표나 누구죠? 대선 후보들이 지금 말을 바로 바꾸고 있습니다. 정세균, 은퇴자 보장 크지 않아 중상권까지 확장해서는 안 된다. 이재명 다주택자에게 강력하게 과세를 해야 된다고 썰레발을 까더니 이제 지금 바로 선거에 패하고 나니까 실거주형 2주택자는 보호를 해줘야 된다. 자, 이낙연도 작년 총선 전후 달라져 법 개정 손대는 일 없을 것. 네.
자, 국민의 75%는 세금이 부담스럽고 버겁고 불공정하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재산세가 가장 많이 늘었다 32%, 세금 낭비 우려, 증세 반대 65%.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7명이 최근 5년간 세금 부담이 늘어 버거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은 이 같은 내용의 조세부담 국민인식조사 결과를 21일 발표했는데요. 원호리서치에 의뢰해 전국 18세 이상 남녀 1,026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5년간 조세부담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항목의 응답자의 74.6%가 체감하는 조세부담이 늘고 있다. 부담이 가장 많이 늘었다고 생각하는 세목은 취득세 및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부동산 관련 세금이 32% 가장 많았고 4대 보험을 포함한 각종 부담금이 25%, 근로 및 사업소득세가 22.7%, 조세제도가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들도 74.7%에 달했습니다. 불공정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조세제도가 특정 계층에 더 유리 불리해져서 비슷한 소득 수준에도 납세자 소득 유형에 따라 세부담 차이가 커서 23.8%, 납부한 세금에 비해 돌아오는 복지 혜택이 부족해서 24.2%, 소득 수준별로 중산층에 해당하는 소득 3분위에서 조세제도를 불공정하게 생각하는 비율이 83.9% 가장 높았습니다. 한경연 측은 중산층이 저소득층과 고소득층의 비과세 혜택과 소득 세액공제 혜택을 상대적으로 적게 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최근 논의가 제기된 증세에 대해서는 응답자 64.6%가 반대했습니다. 이유로는 세금이 낭비되거나 투명하게 관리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지요. 뭔 느낌이에요? 왕창 뜯어서? 이게 제가 계속 그 말씀 드렸었죠. 이게 지금 3분위자들이 이제 뭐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민주당의 가장 큰 캐치프레이즈는 뭐예요? 내가 세금 많이 뜯어내서 소득 1분위자, 2분위자들 줄게. 소득 3분위자, 4분위자, 5분위자들한테 많이 뜯어서 1분위자, 2분위자들한테 넉넉하게 줄게. 일도 하지 마. 빈둥빈둥 놀아도 돼. 이런 개념이 좀 강한 거예요. 그 말을 하진 않았지만 분위기가 그렇게 조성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민주당을 많이 찍어줬던 사람들의 그 3분위자들은 어떤 사고방식이 있어요? 5분위자들, 고소득자들을 많이 뜯어서 우리한테 혜택을 많이 줄 줄 알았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3분위자들한테 많이 뜯어가고 혜택은 별로 없어. 세금을 많이 뜯어가고 누가 먼저 착복해? 그렇죠. 김어준 같은 사람들 먼저 착복하는 거죠. 먼저 이게 똑같습니다. 먼저. 왜냐면은 그 제한은 항상 유한하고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기 때문에 세금을 왕창 많이 뜯어서 누구부터 먼저 챙긴다고? 그렇죠. 여당의 집중되어져 있는 사람들의 뭐 당비라든지 뭐 그런 거 먼저 혜택을 먼저, 왜냐하면 내가 고생해서 했으니까 내 것부터 먼저 챙겨야지. 그래서 사람은 다 똑같아요. 여당이 됐든 야당이 됐든 우파가 됐든 좌파가 됐든 하여튼 집권하는 모든 세력은 자신이 먼저 in my pocket 하려고 하지, 가난한 소득의 국민들의 1% 2%에 해당하는 저소득층 10% 이하에 해당되는 일분이자들의 위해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할 것처럼만 합니다. 물론 찔끔 주죠. 어차피 똑같아요. 우파가 됐든 좌파가 됐든 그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제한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 아 뜨거 압구정 목동 거래 허가제 뭐 나온다는 소식이네요. 서울시 27일부터 여의도 성수 허가구역 지정하고 오세훈 오찬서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를 건의했다는 뭐 소식인데요. 요게 지금 현재 봐보니까 문 대통령하고 야당 소속 시장들 전직 대통령 뭐 사면 건의한 소식이 일면에 실렸는데요. 여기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봐보겠습니다. 재건축 속도 내는 5, 문 대통령의 여의도 시범 아파트 가보시라. 1971년에 준공해서 50년이 됐다. 제 나이가 50인데 아파트 50년 됐으면 녹물 엄청 나올 것 같습니다. 문 대통령님, 당신이 가서 한번 거기서 잠 한번 자보세요. 아침에 녹물 나오고 30분 기다렸다 뭐 이렇게 이런 내용이겠죠. 그리고 콘크리트가 막 떨어지고 장난 아니죠. 그런데 집값 올라간다고 지금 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가보시고 한번 얘기해라. 그 추상적인 얘기만 하지 말고, 문재인 대통령은 그 재건축 풀어주면 집값이 또 많이 올라가는 것 아니냐. 요거 지금 이제 해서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 그런 내용을 주고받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거래 허가제로 묶이는 목동은 오히려 하색, 확실한 재건축 신호이다. 서울시 토지 거래 허가제로 신규 지정, 대규모 재건축 속도 내는 5, 집값 상승 우려되자 토지거래 허가제를 일단 묶고 정비 속도를 냈다는 구상이다. 그래서 자금 이렇게 이제 거래 허가제로 묶어버리면 누구죠? 기존의 아파트를 소유를 하고 있는 그 목동의 아파트 소유자들이 자금 여력이 있은 사람들은 이거 thank you인데, 자금 여력이 없어가지고 팔고 빠져나와야 되는 사람들은 좀 힘들어할 수 있겠죠. 근데 자금 여력이 부족해서 팔고 빠져나오려고 하는 숫자가 훨씬 적겠죠. 훨씬 적게. 그래서 여전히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은 이게 똑같은 제도인데도 뭐냐면은 민주당이 하면 반발하고 오세훈이 하면은 찬성하는 분위기가 뭐였어요? 토지 허가 거래제로 묶었는데 민주당에서는 토지 거래 허가제로 묶어서 계속해서 묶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
재개발 재건축을 못하게 하려고 토지거래 허가를 묶는 거고, 오세훈은 무슨 의도예요? 토지 허가 거래제로 묶어놓고 가격이 폭등한 것을 막고 어떻게 한다? 재건축을 빨리 속도를 내버리겠다 이런 거죠. 전략 자체에서 이렇게 뭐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7월부터 올해 3만 가구 사전청약 물량 60% 신혼부부 몫이라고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이거는 큰 기대 갖지 마시라. 왜냐하면 이거는 10년 희망고문입니다. 희망고문. 지금 현재 LH 사태의 그 토지 비리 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토지 보상이 더욱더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10년 이상 15년까지도 희망고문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10년만 지나버리면 5년만 지나도 아파트 가격은 더블은 금방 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전청약 해가지고 주변 원가의 70%에서 80% 선상에서 아파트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자금 여력이 되신 분들은 이거 상관없이 그냥 사전청약 하지 말고 일반 아파트를 먼저 사시는 것이 낫다. 일반 분양 아파트를 분양 받으시거나. 왜? 10년이면 더블도 더 올라간다니까. 아파트 가격이 두 배 더 올라가. 지금 경기도 외곽에 3억짜리 6억 되어져 있어. 10년 후면 4억짜리 8억 되어져 있고. 근데 거기서 그때 60% 70% 싸게 주면 무슨 의미가 있어? 70% 80%나 60% 70% 싸게 주면 무슨 의미가 있어? 더블인데. 그 10년 동안에 나는 뭐하고? 그치, 집주인 눈치 보면서 전전긍긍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야. 그 다음에 다 늙어버려. 그리고 10년이면 집을 몇 번을 샀다 팔았다 할 수 있어요? 제 기준에는 많게는 5번, 3번, 4번도 샀다 팔았다 했습니다. 샀다 팔았다 하는 순간 돈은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지금 신혼부부 14,000 가구, 시세 70, 80% 공급. 뭐 이렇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네요. 남양주 하남 3기 신도시 7월부터 사전청약, 신혼타운이 절반, 뭐 이렇게 나오졌는데, 이거 뭐 아무런 의미 없다, 뭐 그런 거예요. 제가 계속 아무런 의미 없다. 물론 이제 이런 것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보세요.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신혼청약에 당첨됐다고 놓지 말고, 다른 일반 분양 아파트 또는 일반 매매로 나온 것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신혼청약 당첨도 되더라도 계속해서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가지시고, 일반 분양 아파트 나오면 그걸 청약하거나 일반 분양 청약하거나 또 일반 매매로도 사거나 계속해서 알아보셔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전 청약 그냥 포기하시면 돼. 사전 청약 그거 10년 후에 있다가 내가 뭐라고 2배, 3배도 아파트 가격 4배까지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코로나 재난지원금 때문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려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사전청약 기다리지 마시고 뭐 해야 되신다고요? 올해 안에 막차 타더라도 얼른 사야 돼요. 20년에 폭등했고요. 21년에도 폭등하고요. 22년에 3개년 폭등합니다. 그래서 빨리 내 집 마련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